오늘은 신명기 이십사 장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너무나도 명확합니다. 우리가 바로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를 위해서 예수님까지 죽을 필요가 있을까? 아마 저들을 위해서 죽은 것이 아닐까 여기는 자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예수님의 그 십자가는 바로 나의 죄 때문에 죽으셨다는, 내가 바로 죄인, 내가 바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 그것 가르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다른 사람들을 위하여서 죽은 것이 아니라 바로 나를 위해서 십자가 지셨다는 그 크신 은혜를 깨달아 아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 놀라운 은혜를 깨달아 안다면 우리가 세상에서 개처럼 다른 사람들의 피를 흘리고 그것 먹고 사는 자들이 아니며, 또한 우리의 몸을 팔아 세상에 팔아넘기고 창녀처럼 그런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는 바로 하나님의 군사, 주님의 신부된 자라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를 통하여 주님의 백성 되어졌다는 이 놀라운 은혜, 이 정체성 붙들고 우리는 종되었던 자들을 해방시키며 가난하고 고아, 과부, 나그네 그들을 섬기고 사랑하며 그들에게 우리가 받아 누리는 이 은혜를, 이 긍휼을 나누고 전하는 그 삶을 사는 그런 우리가 되어져야 될 것입니다. 마지막 주님 다시 오시는 날, 그날 우리가 빈손 들고 나아가지 않는 우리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바로 나를 살리신 이 복음, 이 생명의 말씀 나누고 전하여 그 많은 생명의 열매들 안고 함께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 영광 누릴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오늘 신명기 이십사 장 일 절 말씀. 사람이 아내를 맞이하여 데려온 후에 그에게 수치되는 일이 발, 있음을 발견하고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이혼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으로 내보낼 것이요. 그 여자는 그의 집에서 나가서 다른 사람의 아내가 되려니와 그의 둘째 남편도 그를 미워하여 이혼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보냈거나 또는 그를 아내로 맞이한 둘째 남편이 죽었다 하자. 그 여자는 이미 몸을 더럽혔은즉 그를 내보낸 전 남편이 그를 다시 아내로 맞이하지 말지니 이는 어, 말지니 이 일은 여호와 앞에 가증한 것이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범죄하게 하지 말지니라. 사람이 새로이 아내를 맞이하였으면 그를 군대로 내보내지 말 것이요 아무 직무도 그에게 맡기지 말 것이며 그는 일 년 동안 한가하게 집에 있으면서 그가 맞이한 아내를 즐겁게 할지니라. 오늘날에도 이혼이라는 문제가 바로 이 사회적인 문제로 심각하게 대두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 보면은 모세가 이혼하려면은 이혼증서를 써주고 이혼하라.
그래서 이 말씀을 이 글자 그대로 읽게 되면 바로 율법이 되어지죠. 봐라, 모세도 이혼할 때는 이혼증서를 써주고 이혼하라 했지 않냐. 그래서 이혼은 합당한 것이다 라고 여기면 바로 율법으로 읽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육 절 말씀. 그런즉 이제 둘이 하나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니, 여짜오되 그러면 어찌하여 모세는 이혼증서를 주어서 버리라 명하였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모세가 너희 마음의 완악함 때문에 아내 버림을 허락하였거니와 본래는 그렇지 아니하니라. 본래는 그렇지 아니하니라. 본래는 그렇지 않다는 거죠. 본래는 그렇지 않은데 많은 사람들이 여자를 이혼증서 없이 내보내니 그 여인은 다른 남자와 결혼할 수가 없는 거죠. 법적인 그런 정한 절차가 없는 거죠. 그래서 그 여인을 구원하는 방법이 이혼증서를 통해서 명확하게 이혼되었다는 것이 확인되어지면 그 여인은 다른 남자와 결혼할 수 있도록 그 여인을 배려하는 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그대로 율법적으로 받아들이고 이혼할 수 있다라고 여기는 것은 잘못된 율법적인 해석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복음서에서 분명하게 그렇지 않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어, 수치가 되어지고 흠이 있으면 이혼하라. 우리는 바로 주님의 신부죠. 우리가 어, 정말 수치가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일까요? 만일 수치가 있고 흠이 있어서 이혼증서를 써줘야 된다면 아마 우리는 주님의 신부된 자들로서 백 번은 넘게 아마 이혼증서를 받았던 사람들이 되어지고 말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고 우리를 신부 삼으시고 우리를 찾고 구하고 끊임없이 우리와 함께 하시길 원하시는 분이 바로 주님이시라는 걸 알기를 원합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 말씀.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주님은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라는 것. 이것이 바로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어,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할 것을 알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끝까지 베드로를 사랑하시는 그 주님. 우리가 바로 이혼증서 받지 아니하고 주님께서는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그 은혜, 그 은혜를 깨달아 안다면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도 우리도 동일하게 나를 향하여 돌을 던지는 자들, 내게 수치되는 그 모든 것들, 그것 감수하며 그들을 끝까지 사랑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우리가 되어져야 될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행해야 될 당연한 의무이며 책무라는 것 깨닫고 긍휼 베풀며 끝까지 사랑할 줄 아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육 절 사람이 맷돌이나 그 윗짝을 전당 잡지 말지니 이는 그 생명을 전당 잡음이니라. 사람이 자기 형제 곧 이스라엘 자손 중 한 사람을 유인하여 종으로 삼거나 판 것이 발견되면 그 유인한 자를 죽일지니 이같이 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너는 나병에 대하여 삼가서 레위 사람 제사장이 너희에게 가르치는 대로 네가 힘써 다 지켜 행하되 너희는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대로 지켜 행하라. 너희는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미리암에게 행하신 일을 기억할지니라. 맷돌이나 그 윗짝을 전당 잡는 일은 그가 죽으라는 말과 같은 것이죠. 이 중동 지역에서는 날마다 빵을 구워서 우리가 밥을 해서 먹듯이 빵을 구워 먹는 그런 문화이죠. 그래서 날마다 맷돌로 그 일용할 양식을 만들어 그것으로 빵을 구워 먹는 것이죠. 그래서 자기가 빌려준 돈을 갚기, 받기 위하여 맷돌을 전당 잡는 것은 바로 그를, 그를 죽이려고 하는 그런 긍휼 없는 행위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죽을 때에, 우리가 없어서, 우리가 먹을 것이 없어 죽을 때에 우리에게 생명의 양식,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는 생명수를 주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죠. 우리는 그것 먹고 마심으로 생명을 얻은 자들이죠. 우리 또한 열방에 나아가 생명수, 생명의 양식 공급하는 자들이 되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그들에게 나아가서 종을 삼는 자가 있다. 종을 삼아 그들을 팔아먹은 자들이 있다. 우리는 종을 삼는 자들이 아니라 바로 우리가 종되었을 때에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통하여 우리가 종에서 자유함을 얻은 자들이죠. 우리도 동일하게 열방에 나아가서 사탄의 종된, 세상의 종된 그들을 구원하여 하나님 백성 삼는 일, 이것이 바로 주님의 군사된 영적 전쟁이라 할 수 있는 것이죠. 세상에 종되었던 자들을 구원하여 하나님의 백성 삼는 그 영적 전쟁 감당하는 자들이 되어져야 될 것입니다. 나병 걸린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병이라는 것은 바로 우리의 행위적인 죄를 나타내는 것이죠. 이 땅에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그 크신 은혜를 통하여 생명의 양식을 통하여 우리가 구원함을 얻었다는 것, 일용할 양식을 통하여 우리가 날마다 하루하루 살아가는 자라는 것, 또한 우리가 종되었을 때 우리를 구원하신 그 은혜, 그 긍휼, 그것 놓치고 우리가 긍휼 베푸지 아니하고 우리가 종을 삼고 우리가 형제의 것을 탐하고 빼앗는 자가 되어진다면 그것이 바로 나병 환자와 같은 존재가 되어져서, 나병 환자는 미리암이 나병 걸려서 하나님의 진에서 쫓겨난 것처럼 우리가 긍휼 받은 자로서 긍휼 베푸지 아니하고 사랑 전하지 않는 자가 되어진다면 우리 또한 하나님 나라 그 진에서 쫓겨나, 그 어두운 데 쫓겨나 슬피 울며 이를 가는 당한 이를 이를 가는 그런 일을 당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긍휼 받은 자라는 것, 우리가 먼저 하나님 주시는 만나, 생명의 양식, 일용할 양식으로 살아가는 자들이라는 것, 그것 잊지 않고 우리 또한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전하고 나누며 종에서 자유함을 얻게 하는 그 영적 전쟁 감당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십 절 네 이웃에게 무엇을 구워줄 때에 너는 그의 집에 들어가서 전당물을 취하지 말고 너는 밖에 서 있고 네게 구우는 자가 전당물을 밖으로 가지고 나와서 네게 줄 것이며 그가 가난한 자이면 너는 그의 전당물을 가지고 자지 말고 해질 때에 그 전당물을 반드시 그에게 돌려줄 것이라. 그리하면 그가 그 옷을 입고 자며 너를 위하여 축복하리니 그 일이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네 공의로움이 되리라. 돈을 빌려주고 그 돈을 받기 위하여 전당물을 받을 때에 전당물은 내가 임의로 가져가는 것이 아니라 그가 전당물을 낼 때까지 기다려라. 또한 그 전당물이 겉옷이면 그것은 해지기 전에 돌려주어라. 그 전당물이 그 겉옷이면 그 겉옷은 곧 겉옷임과 동시에 덮고 자는 이불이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 돌려주는 자가 되어져라 라는 것이죠. 우리가 바로 긍휼 받은 자, 우리가 바로 일만 달란트 탕감받은 자라는 것, 우리가 겉옷이 없어 부끄러움으로 수치당할 때에 하나님께서 짐승을 잡아 그 가죽 옷으로, 바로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옷으로 우리를 덮어주신 그 긍휼을 입은 자라는 것, 그것 깨닫고 우리 또한 열방에 나아가 수치를 당한 그들에게, 빛이 있는 그들에게, 세상의 죄로 사탄의 죄가 사탄의 종으로 될 수밖에 없는 그들에게 우리의 긍휼의 옷으로 그들을 덮어주는 그 사명 감당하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칠 절 말씀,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야고보서 이 장 십삼 절 말씀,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긍휼을 통하여서 긍휼을 입게 되어지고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면은 그것이 심판이 되어질 것이라는 것. 그러나 우리가 심판 자리에 서서도 긍휼을 베푼 자라면 그 긍휼을 통하여 구원함을 얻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긍휼 받은 자라는 것, 그것 깨달아하고 우리가 긍휼 베푸는 것은 우리의 선택이 아니라 우리의 책무, 우리의 의무라는 것 깨닫고 내가 받은 은혜, 내가 받은 긍휼대로 그 은혜와 긍휼을 나누고 전하는 그 삶을 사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십사 절 곤궁하고 빈한한 품꾼은 너희 형제든지 네 땅 성문 안에 우거하는 객이든지 그를 학대하지 말며 그 품삯을 당일에 주고 해진 후까지 미루지 말라. 이는 그가 가난함으로 그 품삯을 간절히 바람이라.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지 않게 하라. 그렇지 않으면 그것이 네게 죄가 될 것임이라. 객과 품꾼의 삯을 돌려주라. 우리는 객이 되었던 자들이라는 것 잊으면 안 되는 자들이며, 우리는 또 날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받아 그것 양식 삼아 그것으로 날마다 살아가는 자라는 것, 그것 깨달아 알기를 원합니다.
가난해보지 않은 자는 가난한 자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한다라는 그런 말씀이 있죠. 그것처럼 우리가 바로 가난한 자였고 우리가 바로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다는 것, 그것 깨닫고 그 가운데 우리가 긍휼을 입었으니 우리 또한 긍휼 베푸는 것이 정말 당연한 일이라는 것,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긍휼 받았다는 것, 그것 먼저 깨닫고 우리도 긍휼 베푸는 그 삶 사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십육 절 아버지는 그 자식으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요 자식들은 그 아버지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니 각 사람은 자기 죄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할 것이니라. 아버지의 죄, 자녀의 죄는 각각 자기의 죄로 판단을 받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원죄, 우리는 존재적인 죄를 안고 있는 자들이죠. 바로 내가 따먹지 않은 그 선악과의 죄를 지금도 나는 지고 있는 자들이죠. 그래서 우리는 존재적인 죄, 원죄적인 죄는 우리가 안고 있는 자들이죠. 그러나 여기서 말하는 아버지의 죄, 자녀의 죄라는 것은 그 이후에 발생하는 행위적인 조-, 행위적인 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원죄, 존재적인 죄, 우리는 근본적으로 죄인이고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죄에서 그 십자가 보혈로 말미암아 그 죄를 도말해 주신 것이죠. 깨끗하게 정결하게 씻어주신 것이죠. 이제 우리에게 남은 것은 바로 행위의 죄. 우리가 긍휼 받은 자인데 긍휼을 베푸지 않는 그 행위의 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순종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 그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순종하지 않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삶으로 행위로 나타내지 못하는 죄. 또한 내가 받은 은혜를 전하지 못하는 죄. 이 모든 것들이 바로 행위적인 죄. 그래서 우리는 이미 받은 은혜를 깨닫고 우리가 또한 동일하게 행위적인 죄로, 행위적인 삶으로 우리 또한 긍휼 베푸는 삶을 살아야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받은 은혜, 받은 긍휼을 잊어버리고 우리가 은혜를 전하지 아니하며, 아니하며 또 긍휼 베푸지 않는다면 그것을 통하여 우리가 심판받게 되어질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긍휼 받은 대로 긍휼을 전하는 그 삶 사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십칠 절 너는 객이나 고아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지 말며 고아, 과부의 옷을 전당답지 말라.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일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거기서 속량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라 명하노라. 네가 밭에서 곡식을 벨 때에 그 한 몫을 밭에 잊어버렸거든 다시 가서 가져오지 말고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리라. 네가 네 감람나무를 떤 후에 그 가지를 다시 살피지 말고 그 남은 것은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며 네가 네 포도원의 포도를 딴 후에 그 남은 것을 다시 따지 말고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너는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라. 이으므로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라 명하노라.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네 소출물을 남겨주고 그들에게도 긍휼을 베풀라. 계속해서 주시는 말씀이죠. 긍휼 받은 자는 긍휼 베푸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명령이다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죠. 마지막 이십이 절에 말씀하고 있죠. 이 일을 행하라 명령하노라. 이것은 선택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것. 이 명령 어기면 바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 되어질 수 없고 쫓겨날 수밖에 없다는 것. 나병 환자 취급받아 하나님 나라에 진해서 쫓겨나게 되어진다는 것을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객은 바로 나그네라는 의미죠. 나그네라는 것은 바로 이 땅에서 고향 찾지 못하여 유리방황하는 자이죠. 그러나 우리가 바로 객이었고 우리가 바로 나그네였다는 그, 그 사실 또한 깨달아 알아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우리의 고향 찾기 위해서 내가 머물 곳이 어딘지를 헤매던 자들이었죠. 그러나 참 우리의 고향, 바로 하늘 본향이죠. 우리는 이제 하늘 본향이 바로 우리의 고향임을 깨닫고 이 땅에서 고향, 이 땅에서 우리의 기업을 구하는 자들이 아니라 바로 하늘나라의 그 기업, 그 본향, 그곳을 바라보는 그 소망을 누리는 자가 되었죠. 그래도 우리 또한 열방에 나아가 객이며 나그네 된 그들에게 바로 하늘의 본향을 전해주는 그 사명을 감당해야 될 것입니다. 고아라는 의미는 바로 아버지가, 부모가 없는 자들이 바로 고아죠. 우리 또한 고아되었다는 것 잊지 않아야 될 것입니다. 바로 하늘 아버지, 그 하늘 아버지를 발견하지 못하고 세상에서 차별당하였던 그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라 할 수 있겠죠. 아버지가 없는 고아로서 차별당하는 그 차별. 그러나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를 발견함을 통해서 우리는 하늘 아버지의 자녀가 되는 그 권세를 누리는 자가 되었죠. 우리 또한 열방에 나아가 고아된 그들, 하나님 아버지 발견하지 못하고 차별당하는 그들, 그들에게 바로 하늘 아버지, 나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를 나누고 전하는 삶을 살아야 될 것입니다. 바로 이 과부된 자들, 바로 과부된 자는 바로 신랑 없는 자들이죠. 우리가 바로 신랑 없어 과부되어 또한 피해를 당하며 또한 차별당하는 그 삶을 살았던 자들이죠. 그러나 바로 우리의 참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우리가 발견함을 통해서 이제는 하나님의 신부된 자로서, 하늘나라의 기업을 누리는 자로서 우리는 영광 안에 거하는 자들이 되어졌죠. 우리 또한 열방에 나아가서 신랑 되신 주님을 발견하지 못한 그들, 그들에게 우리의 참 신랑 되신 주님을, 하나님을 그들에게 전해주는 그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객이 되었고 나그네가 되어 광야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였고, 우리는 아버지가 없어 이 땅에서 차별당하며 손해보며 살 수밖에 없는 존재였고, 신랑 없는 우리는 과부된 자들로서 아무 소망 없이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 이런 존재, 이런 존재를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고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를 신부 삼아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며 또한 우리의 본향 하늘나라의 기업을 우리에게 값없이 공로 없이 자격 없이 우리에게 주신 그 크신 은혜 깨닫고 우리 또한 열방에 나아가 하늘 아버지를 전해주며 하늘의 소망을 전해주며 하늘 아버지 참 신랑 되신 주님을 전하고 나누는 그 선교 사명, 그 긍휼 베푸는 삶 우리가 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주님 오시는 그날 그 긍휼 베품을 통해서 그들을 생명의 열매, 그들을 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영광 누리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신명기 이십사 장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오신 하나님, 우리가 광야 가운데에서 유리방황하며 죽을 수밖에 없는 나그네 되었다는 것, 또한 우리가 정말 아버지가 없어서 세상에서 차별당하며 세상에서 비참한 삶을 살다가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였다는 것, 또한 우리가 신랑 되신 주님이 없어서 우리가 광야 가운데에서 비참한 삶, 소망 없는 삶을 살 수밖에 없는 존재였다는 것, 그런 가운데 하나님의 긍휼과 크신 사랑, 끝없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그 주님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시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주님의 신부 삼아주시며 하늘나라 본향 그 기업을 우리에게 주신 그 크신 은혜 깨닫고 우리도 열방에 나아가 객과 고아와 과부, 하늘나라 본향을 깨닫지 못하며 하나님 아버지를 알지 못하고 신랑 되신 주님을 깨닫지 못하는 그들에게 이 생명의 복음 전하는 그 선교 사명 감당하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이것은 우리의 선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명령이라는 걸 깨닫고 이 명령 받들어 열방에 나아가 섬기고 사랑하고 긍휼 베푸는 이 삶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그날 주님 오시는 그날 우리 긍휼 베품을 통하여 그 생명의 열매 가득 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영광 누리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